여기 수풀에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는 단단묵직 벽치기벌레가 있습니다. 이때 겁에 질린 먹잇감이 벽 쪽을 향했지만 단단묵직 벽치기벌레를 상대로 벽을 향하는 것은 죽음과도 같았습니다.
일로 와, 너 납치당한 거야 이 자식아.
시작부터 타코야키들 사이에서 찐득한 주먹다짐이 일어날 것을 예상하여 top으로 이동하는 명품 서포터.
아, 근데 이거 무서운 뭐야?
쪼물딱.
설마 이거 충포 살려고. 아 진짜 어? 악랄하다 악랄해.
단단묵직 벽치기벌레는 사냥을 할 때 양손에 들고 있는 무기를 바닥에 내리치는데 그 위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땅바닥에서 돌무더기가 솟아오를 정도였습니다.
여기서 두루룩? 어, 불편.
지금쯤 칼날부리를 대가리부터 먹을지 다리부터 먹을지 고민 중일 메뚜기 못지않게 빠른 속도로 jungling을 돌고 있는 단단묵직 벽치기벌레.
보잉. 뭐지? 방금 뭐가 보였는데?
이때 겁대가리를 상실한 메뚜기가 단단묵직 벽치기벌레의 식사를 방해하자 분노한 단단묵직 벽치기벌레가 메뚜기 면상을 반으로 갈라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아, 왜 이래?
말차 라떼 맛 바위게 딱지는 단단묵직 벽치기벌레의 좋은 영양분입니다.
아,
본래 털털하고 쿨한 성격으로 뒤끝이 없는 단단묵직 벽치기벌레이지만 카정당했던 푸른 파수꾼은 돌려받으려는 단단묵직 벽치기벌레.
호호호. 크산테의 가정이라 이건 쉽지 않군요, 보이.
결국 푸른 파수꾼을 빼앗겨 분노한 메뚜기가 bottom을 향했지만 이를 예상하고 bottom으로 이동 중이었던 단단묵직 벽치기벌레.
86렙이네. 카론이 있으니까 또 있나?
이제 보라돌이 메뚜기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예라이 예인병.
여기 수풀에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는 단단묵직 벽치기벌레가 있습니다. 이때 겁에 질린 먹잇감이 벽 쪽을 향했지만 단단묵직 벽치기벌레를 상대로 벽을 향하는 것은 죽음과도 같았습니다.
일로 와, 너 납치당한 거야 이 자식아. 죽었나?
쪼물딱.
아씨, EQ 했으면 내가 먹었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마이
방금 카정 들어왔다가 개두드려 맞고 숨진 사실이 떠오르지 않는 것인지 또다시 카정을 들어오는 어리석은 녀석. 이에 단단묵직 벽치기벌레가 녀석의 숨통을 서서히 조이더니 찰나의 순간 궁극기를 사용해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일로 와.
쪼물딱.
어디 싸가지 없게 메뚜기 주제에 네가 처음에 와가지고 카정으로 솔킬 한번 따니까 네가 뭐 된 거 같아? 어리석은 녀석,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으라. <laughs>
그렇게 너의 영역에서 깝치다가 숨지기를 반복하더니 이제는 지그 영역에서도 숨지기 직전인 메뚜기.
아, 내 눈.
단단묵직 벽치기벌레가 서식하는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와우.
끝.